이거 뭐야? 윤택한 밥상? 돈가스 봐. 크기 진짜 크다. 뭐야? 리콜라 스위스 캔디까지 들어있네. 와, 미니스톱에서 새로 나왔구나. KEN TV TURBO가 빠질 수 없지. 바로 구입이다! 뚜껑을 열고 소스 반찬을 빼고 데워 드세요 라고 써 있었습니다. 와, 미쳤다. 대박, 스파게티. 와, 진짜 맛있게 생겼어. 대박. 와, 볶은 김치에다가 피클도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돈가스 소스 같아요. 와, 미쳤다. 대왕 돈가스 진짜 커. 와, 제 손보다 더 크네요. 제 손바닥 크기보다 훨씬 커요. 대박. 엄청나게 커. 데펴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EN TV TURBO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윤택한 밥상 대왕 돈가스입니다. 아, 진짜 크다. 5,400원. 야, 제가 제 돈 주고 샀어요. 등심 돈가스 돼지고기 국내산이네요. 역시 돼지고기는 국내산이지. 야, 미니스톱에서 포크랑 나이프까지 챙겨줬어요. 이 도시락 사면은 들어있더라고요, 안에. 야, 제대로 기분 내면서 먹으라고 챙겨준 것 같습니다. 한번 썰어볼까요?
와, 좋다. 써는 느낌 납니다. 아주 좋아요. 진짜 고급 레스토랑에 온 듯한 느낌이 들어요. 우와, 대박. 두께 볼까요? 와, 짜자잔. 오, 진짜 대박이다. 와, 씨. 실화냐? 진짜 맛있겠다. 엄청나게 두께가 두껍고요. 되게 바삭바삭해 보여요. 빵가루 아주 좋은 거 쓰나 보네. 야, 진짜 엄청 맛있게 생겼어요. 그리고 크기가 엄청나게 커가지고 이거 보세요. 뜨거워. 등심 돈가스 국내산. 미쳤다 비주얼. 파슬리 가루까지, 파슬리까지 뿌려져 있어요. 파슬리까지 뿌려져 있는 대왕 돈가스. 엄청 커. 와, 미쳤다 진짜. 돈가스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와, 한번 소스에다가 쿡 찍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야, 써는 기분 나는데요. 야, 얼마만에 썰어보는 돈가스냐. 제대로다, 제대로. 진짜. 경양식 돈가스가 생각나요. 추억의 경양식 돈가스. 와, 미쳤어. 소스에다가 쿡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베이커리 빵 먹는 느낌이 나는데요? 빵처럼 맛있어. 와, 돈가스와 베이커리의 절묘한 조화. 이 빵가루가 진짜 좋은 걸 쓰나봐요. 야, 진짜 맛있다. 여태까지 먹어본 편의점 돈가스 중에 최고다, 최고! 윤택한 밥상 대왕 돈가스. 이태리까지 갈 필요 없네. 맛있는 스파게티가 눈앞에.
맛있다. 사길 잘했다, 진짜. 200% 대만족. 자, 이번에는 스파게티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다. 빙빙 돌려서 입에 쏙. 와, 스파게티 진짜 맛있다. 내돈내산 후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네요.